안녕하세요. 대박땅꾼 매니저입니다. 오늘은 충남 당진에 나왔습니다. 땅으로 가는 길이 잘 포장되어 있어서 접근이 편합니다. 지금 보시는 땅이고요. 총 천백구십구 평에 일억 이천구백만 원입니다. 지금은 나무가 잔뜩 심어져 있네요. 주변에 농가도 보이고 살짝 경사가 진 땅입니다. 원래 일억 팔천에 나온 땅인데 한 번에 유찰로 삼십 퍼센트 할인된 일억 이천구백만 원에 나왔습니다. 등기부 권리도 해당 사항 없고요. 땅은 세 구역으로 나누어져 있고요. 계획관리지역이 칠십오 퍼센트, 농림지역이 이십사 퍼센트, 생산관리지역 일 퍼센트입니다. 매각기일은 삼월 십육일입니다. 당진 아이씨 인근 계획관리지역 시세가 평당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인데 평당 십일만 원에 나온 땅이라 아주 싼 가격에 나왔습니다. 땅은 당진 시내와 당진 아이씨 사이에 있고요. 당진 수청 신도시와 이 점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. 이번에는 근처에 있는 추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당진 통정리에 있는 밭이고요. 총 백사십육 평에 구천삼백만 원에 나온 땅입니다. 멀리 아파트들이 보이고요. 당진의 랜드마크 대한전선탑이 보이네요. 지목은 전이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특징으로는 석문 국가산업단지 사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. 석문 국가산업단지 배후주거지와도 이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계획관리지역의 네모 반듯한 모양으로 활용이 아주 좋습니다. 추후에 상가주택 등으로 활용을 추천드립니다.
땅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에 리플을 달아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에서 대박땅꾼을 검색해주세요.